이 포켓몬은 실루엣부터 무섭군요. 과연 어떤 포켓몬일까요? 여러분은 아시겠나요? 정답은 어둠 대신과 다크펫의 중간진화 포켓몬입니다. 아, 물론 제가 만든 녀석이죠. 과연 어떻게 진화했을까요? 어디 한번 봐봅시다. 귀에 어떤 눈이 죽은 듯 차가워졌군요. 시작부터 왜 이리 무서울까요? 무언가 꼬맨 것처럼 바늘과 실을 가지고 있군요. 어둠 대신 안에 있는 무언가가 나와 웃으며 노려보고, 예? 무서우니 그만 알아보죠. 섬세하고 상세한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어둠 대신의 진화 모습 어떤가요? 악의 영혼이 깃든 것 같아 저는 조금 오싹하군요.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 포켓몬은 뭘까요? 무조건 처음 보는 포켓몬일 겁니다. 왜냐고요? 제가 만들었거든요. 정답은 거북손손과 거북손데스의 중간 진화 모습입니다. 잠깐만요. 이름이 거북손손인가요? 그럼 쉽군요. 거북손손 진화, 거북손손손, 거북손손손 진화, 거북손손손손 진화, 거북손손손손손손. 장난은 그만하고 이 녀석들의 중간 단계에 있다면 과연 어떻게 진화할지 예상해봅시다. 우선 암벽이 밑으로 튀어나와 하체를 만들어줍니다. 단단한 돌을 뚫고 머리가 튀어나오는군요. 이제 막 나온 머리는 소중히 보호해줍시다. 상세하고 섬세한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거북손손과 거북손데스의 중간 진화체 모습 어떤가요? 의외로 멋지지 않나요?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음, 역시 거북손손손손손손이. 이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의 진화 단계일까요? 맞춰보세요. 정답은 식스테일과 나인테일의 중간 단계입니다. 예? 굳이 중간 단계를 만들 필요가 있었냐고요? 왜요? 갑자기 우아해졌잖아요. 후훗. 어쨌든 꼬리가 점점 늘어나는 녀석의 중간 단계를 그려봅시다. 우선 색은 청색불을 쓰는 느낌으로 만들어줍시다. 조금은 성장한 듯 그윽한 눈빛을 장착해주죠. 꼬리는 여섯 개에서 여덟 개로 만들어줍니다. 왜 일곱 개가 아니냐고요? 음, 뭐 그냥요. 상세하고 섬세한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식스테일의 진화 모습 어떤가요? 귀엽고 살랑거림이 느껴지시나요? 이름은 역시 에이테일이 좋겠지요. 키링키 진화 키키링. 그 중간 진화가 있다면 이런 모습일 겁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봐보죠. 꼬리 녀석이 키링키를 점령하는군요. 마치 베놈처럼 천천히 잠식하는 느낌입니다. 키링키와 키키링의 중간 진화를 보고 싶은 구독자님, 잠시만요. 똑똑하고 멋져요. <laughs> 상세하고 섬세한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키링키 진화 모습 어떤가요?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음... 이름을 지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의 중간 진화 단계 모습일까요? 맞춰보세요. 정답은 고라파덕과 골덕의 중간 진화 모습입니다. 이 녀석의 진화 모습이 너무 황당하다 생각한 구독자님, 저와 같은 생각을 했군요. 그래서 한번 연구를 해봤었죠. 바로 알아보죠. 골덕의 이마에 있는 붉은 보석이 진화의 원인이라 상상했습니다. 몸 안에서 많은 피해를 입었던 걸까요? 온몸에 멍이 들어 푸르딩딩해지고 있군요. 과연 이 붉은 오로라의 정체는 뭘까요? 정말 미스테리하군요. 상세하고 섬세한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고라파덕의 진화 모습 어떤가요? 조금 안타깝고 기괴하죠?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음, 댓글로 지어주세요.